안녕하십니까. 울산법률경매입니다. 지금 소개하는 물건은 경부고속도로 양산 아이씨 북동측에 인접한 대부분이 상가, 일부는 주택으로 되어 있는 부동산입니다. 양산 아이씨 소토초등학교 절대보호구역이니까 영위하고자 하는 사업이 저촉되는 부분이 없는지 확인해 보시고요. 본건 동측에서 바라보시면은 해당 모습이 본건이 되겠습니다. 삼 층 일부 주택이 한 서른 평 정도 되고요. 나머지 팔십 퍼센트 이상 비중을 차지하는 것들은 근린생활시설이 되겠습니다. 조금 안으로 들어가 보시면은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소토초등학교이기 때문에 절대 보호구역이라서 조금 전에 유의사항 조금 말씀을 드렸고요. 남측에서 본건을 보시면은 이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제가 예전에 한번 갔었던 동네이기도 한 것 같은데 지금 이런 모습이 되고 있고요. 골프 피팅 제작소가 있고 정간에 밥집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꽃찻집, 보이찻집, 그리고 도구상, 저 공구상이 이렇게 또 운영 중에 있습니다. 주변 이렇게 고즈넉한 사적지가 위치하고 있고요. 조금 더 올라가시면은 통도사, 대석, 양산방면이라고 되어 있는데 대략 해당 위치는 이, 이 정도 되고요. 이 정도 되고요. 주변에 인접한 간선도로망이 되겠습니다. 주변 환경 둘러보셨고요. 법원 문건 계속해서 살펴보시겠습니다. 조금 전에 그 내용하고 연결해서 화면과 연결해서 이미지를 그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이 지금 소유권 주장이 상이한 부분이고요. 본 경매 물건을 진입함에 있어서 해당 물건에 대해서 소유권이 상이하니까 출구 전략을 어떻게 할지 염두에 두시고 입찰하시는 게 바람직할 것 같습니다. 이 층 내부 모습이고요. 역시 이 층 내부 모습, 삼 층에 있는 주택 부분이 되겠습니다. 서른 평이 조금 안 되는 거의 이십구 점 몇 평 정도 되는 그런 서른 평이 거의 서른 평입니다. 해당 일 층 단면, 이 층 단면, 삼 층 단면 중에서 기역, 니은, 디귿이 제시 외건물, 기역, 니은, 디귿이고요. 디귿 부분이 소유자를 주장, 소유권을 주장하는 부분이 상이하니까 출구 전략 염두에 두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북측과 동측의 이면에 도로를 접하고 있는 사다리형의 거의 직사각형 모습이라고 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단, 건물 단면이 해당 토지 위에 건물이 이렇게 올려져 있습니다. 삼 층 주택 부분이 이렇게 되어 있고 삼 층 주택 부분 사이드에 기역, 니은, 디귿, 제시외 건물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경매 내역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이공이공 타경 일이삼칠이 근린주택입니다. 근린주택이라고 하는 것이 주로 상가주택이라고 말씀드리면 이해하시기 편하겠습니다. 경상남도 양산시 상북면 소토리 육육공의 이 번지 토지 백사십 점 육육 평. 상북면 같은 경우에도 향후에 부산, 양산, 울산 간 광역, 철도, 트램 노선이 움직이게 되면은 해당 인접한 도로를 지나가게 되는 지역이 되겠습니다. 건물은 이백십구 점 팔일 평입니다. 감정금액 십삼억 이천백사십만 원, 최저가 구억 이천사백구십팔만 원, 사월 육일 날 이 차 경매가 진행이 되고요. 매각 물건은 지목이 대입니다. 토지는 지목이 대입니다. 백사십 점 육육 평, 준공업지역이고요. 절대보호구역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위 감정가는, 그러니까 토지에 대한 감정가는 칠억 이백십오만 원입니다. 평당 약 오백만 원으로 책정이 되었고요. 당연히 나대지에 비해서 금부지니까 금부지 감가가 적용이 되었는 가격으로 보여집니다. 일 층 근린생활시설 칠십칠 평은 십삼 년도에 준공이 되었고요. 평당 건물 가격 평당 이백팔십오만 원입니다. 대략적으로 지금 현재 건축물을 조성함에 있어서 발생되는 원가 기준표가 있는데요. 그 원가 기준표인데 이 건물 같은 경우에 십삼 년도에 사용 승인이 되었다. 그러니까 구 년 정도 지났으니까 그런 부분들을 감가되는 부분들을 접목을 시켜서 산출된 금액이 평당 이백팔십오만 원은 이 층 같은 경우에도 이천구십팔 평도 같은 단가가 조성이 그 적용이 되었고요. 삼 층은 방이 세 개, 거실, 주방, 화장실 두 개, 현관, 도시가스 당연히 도시가스 난방 시스템이고요. 이십구 점 육 평입니다. 같은 연식이고 주택 부분이다 보니까 평당 조성 가격, 평당 가격이요. 그 평당 건물 가격은 약 삼백사십만 원으로 책정이 되었습니다. 신축이라고 할 것 같으면 당연히 삼백사십만 원보다도 더 비싼 금액이 될 것이고요. 그래서 등기부 등본상에 나타나는, 공부상에 나타나는 금, 건물 부분에 대해서는 감정금액이 육억 원이 되겠습니다. 몇십만 원, 삼십만 원, 사십만 원 정도 빠지는 육억 원이 되겠습니다. 매각에 포함이 되는, 하지만 등기부 등본, 등기부는 발급이 되지 않는 제시외 건물로서요. 단층주택은 사 점 육 평입니다. 사 점 육 평인데 삼 층에 소재하고요. 삼백사십만 원. 그리고 같은 삼 층에 창고 다섯 평, 평당 약 십일만 원으로 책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역시 다섯 평 되는 창고 부분, 이 부분이 소유자 주장이 다른, 소유권 주장이 다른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 평당 약 칠만 원입니다. 그래서 제시외 건물은 도합해서 천구백오십오만 원 정도의 감정금액이 책정이 되었고요. 결론 지으면은 토지, 공부상주택, 제시외 건물 도합해서 십삼억이 조금 넘는 감정가인데요. 통상적으로 거래될 수 있는 금액과 크게 차이는 없어 보입니다. 소토초등학교 동측 인근에 위치하고 있고요. 주위에는 단독주택, 근린생활시설, 중소규모 공장 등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단독주택, 근린생활시설, 중소규모 공장, 준공업지역입니다. 해당 지역은 준공업지역인데요. 그래서 중, 공, 굴뚝에 연기가 전혀 나지 않는 중소규모 공장 당연히 이해되고, 준공업지역은 근린생활시설, 단독주택 다 지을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울산 삼산동 태화강역 기준으로 해서, 그러니까 서측입니까? 그러니까 태화강역 주위에 있는 그 어떤 사, 그 삼산동 그 부분들이 어, 상당 부분 준공업 지역인데 이와 비슷한 어떤 혼재가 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보시면 어, 되어 있습니다. 본건까지 당연히 차량 진입 가능하고요. 일반적인 교통 상황도 보통시 됩니다. 인접한 도로와 평탄한 토지입니다. 직사각형에 가까운 사다리형의 토지입니다. 주택 및 근린생활시설 근부지로, 나대지가 아니라 근부지로 이용 중이고요. 본부동산 동측에 있는 도로는 폭이 약 십 미터, 그리고 북쪽에 있는 도로는 약 사 미터 정도 되는, 아까 이거 초등학교 들어가는 도로 말입니다. 사 미터 정도 되겠습니다. 법원 문건상으로는 임차인이, 문건상으로는 임차인이 열두 명 있고요. 낙찰자가 인수하는 임차 보증금이 한 건 천만 원이 있습니다. 이것은 배당으로도 해결 안 되는 거니까 적정 입찰가에서 산출하실 때 나중에 어차피 천만 원은 내 호주머니에서 나간다 생각하시고 적정 가격 산출을 하셔야 되고요. 토지와 건물이 모두, 여기서 말하는 토지와 건물은, 토지는 당연히 토지고 건물은 그 등기된 건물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등기된 건물 모두 매각으로 소유권이 이전이 되고요. 매각이 되면 소유권은 이전, 그 외 등기부상 권리는 모두 소멸이 되겠습니다. 제시외 건물 중에서요, 일부 아까 말씀드린 D급 부분, 개방도상의 D급 부분에 대해서는 소유권 주장이 상이하니까 낙찰 후 출구 전략 등 염두에 두셔야 하고요. 뭐 개인적인 소견으로는 능력이 있으신 분들은 충분히 출구 전략을 거의 직관적으로도 확인할 수 있는 정도가 아닌가 그렇게 어, 판단이 됩니다. 경매 내역 살펴보셨습니다. 입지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해당 위치가 되겠습니다. 양산 아이씨 소토초등학교 말씀드렸고요. 여기 본건 위치인데 여기 쭉 보면은 점선이 보입니다. 점선이 잘 보이십니까? 점선이 잘 보입니다. 계속 가보겠습니다. 계속 가보겠습니다. 쭉 가보겠습니다. 쭉 가보시면은 쭉 가보시면은 이렇게 연결되고, 이거는 이제 경, 케이티엑스 철로고요. 쭉 연결이 됩니다. 쭉 연결이 되는데 결국에는 어디냐면은 여기 동양산 지역입니다. 덕계를 덕, 어, 평산동, 덕계, 덕계 지역, 서창 지역 포함하는 동양산 지역과 연결되는 계획도로를 보셨, 보신 거고요. 그리고 이것은 동남권 순환 광역철도 예정선입니다. 쭉 어, 남쪽으로 내려가시면은, 남측으로 내려가시면은 양산시청 아래쪽에 보면은 물금신도시가 되죠. 물금신도시에 보면은 부산 지하철 이 호선이 올라가지 않습니까? 이렇게 부산 지하철 이 호선이 쭉 올라가고 동남권 순환 광역철도도 쭉 올라갑니다. 그래서 향후에 보시면은 향후에는 본건 지역 기준으로 해서 북측으로 쭉 올라가시면은 그 지하철역과 동남권 순환 광역철도 예정선입니다. 이것들이 합류를 하게 됩니다. 합류를 해서 울산 언양권, 울산의 제이 도심으로 설정이 된 울산 언양권 쪽으로 통합이 됩니다. 울산 양산 광역철도 트램 예정선으로 향후에 트램 노선으로 통합이 돼 가지고요. 그래서 조금 넓게 보시면은 한 바퀴 돌아가죠. 이렇게 한 바퀴 쭉 돌아갑니다. 어디까지 가냐면 부산 노포동에서 또 지하철 연장하고 있거든요. 이것과 또 합류하고요. 그래가지고 본건 지역 지나가지고 언양 쪽으로 다시 올라가게 되는 그런 광역 교통망이 향후에 조성이 되는 지역이겠습니다. 본건은 준공업지역, 여기 경계선 준공업지역 내에 위치하고 있는, 실제로 준공업지역 내에서 우리가 일반 주거지역에서 할 수 있는 건축행위의 종류들이 실질적으로 다 가능한, 대략적으로 가능한 부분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전체 가액 중에서 주택 부-, 부분은 대략 이십 퍼센트가 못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에 토지와 토지 분류 그리고 근린생활시설 등으로 분류가 되고요. 낙찰을 받게 되면은 일 주택 이하를 현재 보유하신 분은 주택 부분에 대해서는 일 점 삼 퍼센트의 취득세를, 그 외 부분에 대해서, 그러니까 토지와 근린생활 부분에 대해서는 사 점 육 퍼센트를 취득세를 적용받게 되십니다. 현재 이 주택을 보유하시는 분은 주택 부분에 대해서는 취득세율이 구 퍼센트고요. 그 외 부분은 역시 사 점 육 퍼센트, 삼 주택 이상 보유하신 분은요, 주택 부분은 십삼 점 사 퍼센트, 그 외 부분은 사 점 육 퍼센트 취득세율이 적용되시는데요. 전체 가액 중에서 세무 담당자가 전체 가액 중에서 취득세를 산정할 때에 주택 부분에 대한 부분은 많아봤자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 어, 뭐 개인 조건에 따라 다르, 상황에 따라 다르겠지만은 일부 부분이니까 아까 말씀드린 그 주택 부분에 대해서 구 퍼센트다 십삼 점 사 퍼센트다 하는 부분들이, 어, 생각보다는 충격이 그 많지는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경락대출이 가능하시는 분은요, 삼억 오천만 원 내외의 자기 자본으로 매각대금과 부대비용을 충당할 수가 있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